안녕하십니까. 하루의 이슈를 전하는 채널 이슈펍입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18개월 내에 자동차용 배터리 가격을 56% 낮추겠다고 밝혔습니다. 전기차 원가를 절감하고 주행거리를 늘리기 위해 100% 니켈 양극재를 쓴 배터리도 개발합니다. 머스크 CEO는 22일 미국 실리콘밸리 프리몬트 공장 주차장에서 연내 주주총회 겸 배터리데이 행사를 열고 이같이 발표했습니다. 그는 배터리 가격을 킬로와트시당 기존 대비 절반 수준으로 줄일 것이라며 배터리 디자인과 소재, 생산망 등에서 혁신을 이뤄 가격을 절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머스크 CEO는 행사장 연단에 올라 2만 5천 달러짜리 테슬라 전기차를 내놓겠다고 말했습니다. 내연기관 자동차보다 싸고 현재 테슬라 모델3 가격인 5천만 원에서 7천만 원의 절반 수준입니다. 테슬라는 이를 위해 100% 니켈 양극재를 쓴 배터리 개발에 나섰습니다. 사이버트럭 등 장거리 주행용 트럭을 개발하기 위해선 에너지 밀도가 높은 100% 니켈 배터리가 필요하다는 설명입니다. 이날 머스크 CEO와 함께 배터리데이 연단에 오른 드류 베글리노 테슬라 파워트레인 에너지 엔지니어링 부문 선임 부사장은 니켈은 가격이 저렴하고 에너지 밀도도 높다며 배터리 원료로 쓰기에 제격이라고 말했습니다. 베글리노 부사장은 현재 코발트를 굳이 쓰는 이유는 안정성이 뛰어나기 때문이라며 앞으로는 니켈만을 이용해 안정성 높은 배터리를 만드는 게 관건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테슬라가 이 같은 계획을 내놓은 것은 전기차 가격을 내리기 위해서입니다. 전기차 원가에서 배터리가 차지하는 비중은 약 30에서 40%입니다. 이 때문에 배터리 원가를 절감해야 전기차가 기존 내연 기관 자동차와 가격 경쟁을 할 수 있다는 게 시장의 중론입니다. 테슬라 전기차의 배터리 가격은 킬로와트시당 130달러가량으로 알려졌습니다. 머스크 CEO는 현재 전기차가 누구나 살 수 있을 정도로 저렴하진 않다며 배터리 가격이 낮아져야 더 저렴한 전기차를 내놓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간 배터리 가격을 꾸준히 낮춰왔지만 최근엔 가격 감소폭이 둔화됐다며 전기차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는 배터리 기술 발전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머스크 CEO는 배터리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선 니켈 공급망 확보가 매우 중요하다며 그간 주요 광산업체와 만나 관련 협의를 벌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금속 원료를 바꾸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다라며 생산 과정도 혁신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테슬라는 더 큰 배터리도 개발합니다.
2017년 상용화한 2170 배터리보다 약 2배 큰 4680 배터리입니다. 지름 46mm, 높이 80mm로 기존 2170 배터리를 쓸 때보다 주행거리가 16% 늘어난다는 설명입니다. 이날 테슬라는 배터리 생산 규모 확대 목표도 내놓았습니다. 2022년엔 연간 100기가와트시, 2030년 3테라와트시로 생산 규모를 늘린다는 방침입니다. 머스크 CEO는 이젠 테라와트 수준으로 배터리를 생산할 것이라며 테라와트는 기가와트의 1000배가량이라고 했습니다. 문제는 현재 배터리 공장이 빠르게 생산을 늘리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머스크 CEO는 연간 20테라와트시 생산 규모를 구축하려면 기가팩토리 135곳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지금 문제는 예산이 아니다라며 같은 노력을 투입해 얼마나 효율적으로 배터리를 생산하는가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테슬라는 이를 위해 LG화학 등과 협력을 늘릴 계획입니다. 베글리노 선임 부사장은 파나소닉, LG, CATL 등과 긴밀히 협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일각에선 테슬라의 새 배터리 계획을 두고 당장 현실화가 쉽지는 않을 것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그간 배터리 업계는 비싸고 희소한 코발트 대신 다른 원자재로 출력 안정성을 높인 배터리를 개발하기 위해 열을 올려왔습니다. 업계에서 그간 코발트 대체재를 안 찾은 게 아니라 아직 못 찾은 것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배터리 업계 전문 시장 정보 기업 벤치마크 미네랄의 사이먼 무어 본부장은 머스크 CEO가 배터리데이에서 갖가지 계획을 내놓긴 했는데 현실과는 동떨어져 환상에 가까운 얘기가 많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오늘의 이슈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상 이슈펍이었습니다.